안녕하십니까? 멘탈코칭하는 축구 감독입니다. 신태용 감독이 지휘하는 인도네시아 23세 이하 축구 대표팀이 아프리카 기니에 아쉽게 패하며 2024 파리 올림픽 출전이 무산되었습니다. 지난 9일 프랑스에서 열린 기니와의 2024 파리 올림픽 진출권을 놓고 펼쳐진 플레이오프에서 0대1로 안타깝게도 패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은 2024 아시아 축구연맹 23세 이하 아시안컵 대회에서 4위를 기록하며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상 큰 파란과 이변을 연출하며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마지막 올림픽 진출 도전에 나섰지만 아쉽게 기니의 벽에 막히며 도전을 마무리했습니다. 기니 축구 대표팀은 이번 승리로 파리 올림픽에서 프랑스, 미국, 뉴질랜드와 같은 A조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은 경기 초반 팽팽한 경기를 펼치며 기회를 잘 살려 공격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전반 28분 기니의 역습 상황에서 박스 안으로 쇄도하는 기니의 선수가 인도네시아 수비의 발에 걸려 넘어지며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이 상황이 쉽사리 납득이 되지 않는 장면이었습니다. 느린 장면을 보면 분명히 박스 바깥에서 걸려 넘어진 것으로 보였으나 심판은 그대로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특히 올림픽 진출권을 놓고 벌어지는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비디오 판독이 없는 경기로 치러졌다는 것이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이에 신태용 감독은 강력하게 어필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대로 페널티킥은 진행되었고, 기니는 침착하게 골문의 한가운데로 강력하게 밀어넣으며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전반을 0대1 스코어로 마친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은 후반 들어 강력한 반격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기회를 잡지 못했고, 오히려 후반 중반 이후 다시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경기력이 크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상황도 반칙으로 불기는 애매한 상황이었고, 느린 장면을 보아도 볼을 터치한 것인지 발을 건드린 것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비디오 판독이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대로 페널티킥은 진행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기 내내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갖고 있던 신태용 감독은 강력하게 항의를 하다가 두 장의 옐로카드를 연속으로 받으면서 퇴장을 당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 판정 또한 받아들이지 못하고 벤치에 서서 한참 동안 불만을 드러내며 운동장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이후 이어진 페널티킥 상황에서 기니 공격수가 페널티킥을 실축하면서 다행히 위기를 모면하며 남은 시간 사력을 다해 동점골을 노렸지만 끝내 득점하지 못하고 결국 0대1 스코어로 마무리하며 경기에서 지며 올림픽 진출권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경기 후 신태용 감독은 인터뷰에서 대놓고 주심의 잘못된 판정 때문에 졌다고 말할 정도로 주심의 판정에 강력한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 8강전 한국과 경기에서 승리 후 4강전, 3, 4위전 그리고 이번 플레이오프전까지 인도네시아의 실력에도 부족한 부분이 있었지만 조금은 심판 판정에 의문이 생길 정도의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은 비록 올림픽 본선 무대에 진출하지는 못했으나 신태용 감독님 이하 인도네시아 선수들의 이번 여정은 박수받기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